네, 송가인입니다. 자, 송이산을 가꾸는 사람. 지금 물 흐르는 소리가 들리시는지 모르겠어요. 작년 폭우로 여기 조금 산이 무너졌는데 이렇게 지금 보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벌목을 하면서 이쪽 옆이 길이라 이쪽 옆에 있는 나무들을 깔끔하게 좀 정리를 못했어요. 그래서 아마 이곳이 가장 지저분한 곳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건 이쪽 길 옆이라 이쪽으로 사람들이 좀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구나 다른 쪽보다 이쪽이 그 참나무가 침범한 아주 참나무가 굉장히 밀집되어 있어서 많이 벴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그 순들이 올라오는데 이런 순들은 나중에 추후 천천히 좀 할 거고요. 그래서 이곳을 이렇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건, 자, 이렇게 지금 나무를 안 자르고 벌목하신 분들이 그냥 이렇게 두고 갔습니다. 그래서 이런 곳이 굉장히 많은데 지금 네, 저의 엔진톱, 네, 지금 올해 3년째 쓰고 있는데요. 네, 3년 해보니까 이제 뭐 어디가 고장나면 부품도 갈 수 있고, 네, 실력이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도 사실은 걸어올 수 없었는데 그냥 나무를 베고 이렇게 토막을 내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그물을 치려고 여기 보이시나요? 그물을 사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그물 가지고 1m 50 높이로 네, 이제 그물을 치려고 하고요. 그래서 그물을 치기 위해서 지금 이 개울 옆으로 지금 이렇게 지저분한 나무들을 토막을 내서 깔끔하게 지금 정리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한 1시간, 1시간 30분 정도 토막을 내면서 지금 산 아래쪽으로 쭉 내려갔다가 그 다음에 그물망을 치는 게 오늘 할 일입니다. 그래서 그물망을 치면은 좀 덜 들어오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 농사를 짓기도 하신 분들이 있는데 하여튼 이쪽으로 좀 많이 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한 400m 정도 되는 거리를 오늘 망을 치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무 토막을 토막을 내서 이 나무가 네, 바닥에 지면에 닿아서 그물을 쳐야지 오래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서 있는 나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서 있는 나무들을 다 토막을 내서 가라앉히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잘 완성되면 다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듭니다. 네, 쉬운 일이 아니네요. 네, 오늘 여기까지 찍고 오늘 망까지 다 완성되면 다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